저 다음 주에 건강검진 해야 해서 오전 반차 쓸게요.
어? 지난달에 회사에서 같이 건강검진 하시지 않았어요?
아, 그건 신체적인 건강검진이고요. 이번엔 정신건강 체크하려고요.
정신건강이요? 김 대리님, 무슨 일이 있으세요?
어머, 동현씨, 꼭 무슨 일이 있어야 정신건강을 체크하나? 맞아요. 증상이 없어도 미리 예방해야죠.
아, 그래요? 아, 처음 알았어요.
많은 사람이 정신과 진료를 받는다고 하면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긴 해요. 미리 발견해서 치료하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.
정신건강검진이 확대된다면 우리나라 자살률도 줄어들 것 같아요. 하지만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 비싸다던데.
맞아요. 꾸준히 받고 있지만 솔직히 부담돼요. 물론 받고 나면 훨씬 안심되고 좋지만요. 국가에서 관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렇지만 이런 제도가 생기면 악용하는 사람도 생기지 않을까 걱정도 되죠. 그렇네요.
그렇다면 믿을 수 있는 중간 관리 기관을 두어야 할 거고, 두 눈 부릅뜨고 우리들이 잘 지켜봐야겠지? 김 대리는 검진 잘 받고 오고 우리 회사에서 이런 검진을 받을 방법은 없을지 한번 건의도 해볼까?
회사나 지자체에서 정신건강까지 관리해주면 정말 좋겠어요.
신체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건강검진 등에 따라 주기적으로 검진을 받을 수 있지만 정신건강에 대한 검진은 이루어지지 않아 이에 대한 지원을 통해 도민의 정신건강 증진과 주민복지에 기여하고자 함.